티비엔 대구교통방송 추석특집 사 부작 다큐멘터리 우리 가족 이 부 그래도 가족입니다.
사랑하는 주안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엄마 이름은 어, 김소연.
아빠 이름은?
음, 손진아.
아빠, 엄마, 아이로 대표되는 가족의 이미지. 우리는 오랫동안 가족을 이런 모습으로만 생각해왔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이미 오래전부터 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가족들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여기 혼자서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 김세희 씨가 있습니다.
생일 선물 많이 사줘. 사줄 거지. <laughs> 사준다며.
아니, 한이 용돈 엊그저께 또 써서 모자라잖아.
다음 달 용돈.
헐. 이번에 용돈 모아서 케이크를 사줬어요.
편지 쓰기 싫어. <laughs> 반전.
저는 김세희이고요. 지금 팔십칠 년생, 올해 나이로 이제 서른여섯 살. 네, 둘 키우고 있어요. 결혼은 안 했고 미혼으로 둘이 양육하고 있고.
저는 김미소예요. 열두 살이에요.
저는 김한입니다. 열 살이에요.
미소와 한이 남매를 키우고 있는 서른여섯 살 김세희 씨는 미혼모입니다. 미소 아빠와 예기치 않은 이별을 하고 미소를 출산할 때만 해도 미래에 대한 고민과 걱정이 많았는데요. 하지만 선물처럼 찾아온 생명을 세희 씨는 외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미소를 미혼모 센터에서 낳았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 낳기 전까지 많은 고민을 진짜 많이 했어요. 아이를 낳고 보니까 그게 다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키워야겠다 하고 키웠고, 둘째는 이제 음, 미소한테 좋은 아빠를 빨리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한이 아빠를 만났는데 사람 보는 눈이 없었던 거죠. <laughs> 네. 그 임신한 상태로 아르바이트를 엄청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딱 오백만 원을 모아가지고 그 당시에 원룸 아파트 크지 않은 그냥 거기 들어가서 거기서 한이를 낳았죠. 보호자는 미소였어요. 그래서 혼자 그렇게 키웠어요.
첫째 미소에게 아빠가 있는 가족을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한이 아빠를 만났지만 그마저도 인연은 아니었습니다. 이후 세희 씨는 미소와 한이에게 하나뿐인 보호자가 됐습니다. 남편 없이 아이 둘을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하루하루 건강하게 성장해가는 아이들을 보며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그렇게 씩씩하게 살아가려 노력하는 세희 씨지만 한 번씩 힘들 때가 찾아오기도 하는데요. 세상이 바라보는 편견 어린 시선 때문이라고 합니다.
좋은 마음으로 얘기하신 분들은 어, 고생했다 얘기해 주시는데 아직도 그런 차별도 많고 이게 괜찮아졌다, 또 미혼모도 비혼모로 바뀌고 있고 뭐 개선이 막 많이 됐다고 막 이렇게는 하는데 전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느끼는 체감상 진짜 상상 초월할 말들을 많이 들어요. 곳곳에 그런 시선들도 있고 그런 차별들도 있고 그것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삼 년 전에는 심리 상담 구 개월이나 했었어요.
그래도 이대로 주저앉을 수는 없습니다. 남들보다 더 잘해주진 못해도 모자라지 않게 키우고 싶은 엄마의 마음은 어떤 고된 일도 이겨내게 하기 때문이죠. 집에 있는 토끼 같은 아이들을 생각하면 언제나 열심히 살아야겠다 다짐하고 또 다짐하게 됩니다.
매일 <laughs> 이 일 끝나고 오고 그러면 우리 애들이 지금 밝잖아요. 근데 어, 그것도 좋고 저랑 서슴이 없이 얘기하는 것도 좋고 장난기도 막 그득그득해요. 말하고 보면 아직도 큰애도 그렇고 서로 뽀뽀도 하고 안아주고 매일 사랑한다 해주거든요. 저희 서로. 그러면은 어, 애들이 정말 저랑 대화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언제나 동생부터 챙기는 미소는 어느덧 초등학교 오 학년이 됐고 아직은 어리지만 누나를 잘 따르고 가족의 귀염둥이를 자처하는 한이는 초등학교 삼 학년입니다. 한창 싸울 나이지만 미소와 한이는 어느 남매보다도 사이가 좋다는군요.
제가 오늘 숙제가 있는데 그거 아예 답을 알려주면 좋겠어요.
도와주긴 할 것 같은데 답은 안 알려줘요.
답을 알려줘. 누나 해준다 했지 오늘? 어, 그래.
없는데.
있는데?
<laughs> 없는데.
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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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없다니까.
<laughs> 말하기 싫어서 그렇지.
행복은 밀도가 아니라 빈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뭔가 큰 이벤트와 대단한 즐거움이 가져다주는 행복은 짧게 지나가지만 매일 소소하게 찾아오는 재미와 기쁨, 즐거움의 순간은 삶을 늘 행복하게 하니까요.
세희 씨는 아이들을 키우며 그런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때가 가을쯤이었는데 주말이었거든요. 토요일날 이제 여름에 애들 욕조에 집어넣고 이제 물놀이를 하고, 저는 이제 오후쯤에 이제 빨래를 개는데 햇빛이 쨍하게 들어오고 이제 그렇게 개는데 그 욕조에서 애들 깔깔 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이 진짜 너무 행복하고 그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네, 그 순간이 행, 어, 네, 유난히 별거 아닌데도 그, 그 타이밍과 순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이들에게 아빠의 빈자리가 혹여 상처가 되지는 않을까 늘 마음 한편에 미안함이 있었다는데요. 하지만 그건 어른의 마음일 뿐 아이들은 구김없이 밝게 자랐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빠가 없다는 거에 창피해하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오히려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전전긍긍했던 것 같아요. 과연 잘할까? 이랬는데 전혀 그건 그냥 제 걱정이었더라고요. 심지어 뭐 어르신들이 버스 기다리거나 택시기사분들이 아유 아빠도 없이 어디가, 아빠 돈 벌러 갔나? 그럼 하니까 저희 아빠 없어요 이래요.
어느덧 씩씩하게 자란 아이들은 이제 오히려 세희 씨에게 든든한 가족이 돼주고 있는데요. 부끄럽지 않은 당당한 엄마가 될 수 있도록 언제나 지지해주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제가 이 나이에 우리 애들이 아예 없다, 그럼 나 지금 뭐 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해요. 그러면은 내가 이 정도로 좋은 사람이려고 노력은 하고 있을까? 라는 생각도 하고, 뭐 어쨌든 가정을 이루고 제가 뭐 일도 하면서 어쨌든 가정을 꾸리는 건 다 애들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 배우자 없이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미혼모와 미혼부의 수는 이만 육천이십일 명이라고 하는데요. 적지 않은 가정이 엄마와 자녀 혹은 아빠와 자녀로만 구성된 가족인 거죠. 세희 씨는 엄마 또는 아빠가 없는 가족도 여느 가정과 다름없이 평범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는 온전한 가족이라며 혹시나 모를 편견 어린 시선을 거두어 달라고 당부합니다.
저처럼 미혼모 분들이 요즘에는 정말 둘, 셋이 많이 증가하는 추세예요. 내가 얘를 낳는 건 실수 아니고 제 책임이고 정말 내 가족을 만드는 내 신념이고 내 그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곡해하는 사람도 많고 엄마만 욕하면 되는데 아이까지 또 그렇게 같이 보는 경우도 진짜 많거든요. 정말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좀 더 이해를 해주고 품어주고 어, 좀 좋은 면만 좀 봐주고 좀 다독여주고 그런 분위기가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세 살 대구에 살고 있는 김강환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여섯 살 아이 김희준을 키우고 있습니다. 십구 년도 말부터 이렇게 키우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남들보다 조금 이른 나이에 결혼과 이혼을 거치며 혼자서 아이를 키우고 있는 김강환 씨. 오후가 되자 어린이집 하원 시간에 맞춰 아이를 데리러 갑니다. 어린이집에 갈 때는 부모님 손을 빌리기도 하지만 하원 시간에는 되도록 본인이 가려고 노력한다는 강환 씨. 잠깐이지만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아이의 생활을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육 년차 아빠의 육아 비결이라고나 할까요?
김희준. 음.
희, 희준이 다쳐가지고 서아랑 이렇게 막
왜 또? 네. 걱정 안 해도 돼.
죄송해요.
어, 괜찮아, 괜찮아.
인사하러 왔어요.
괜찮아. 앉아. 희준이가 남자니까 미안하다 그래.
미안해. 통통.
음, 신발 신고 희준아.
괜찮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알겠지? 어, 괜찮아.
됐지?
자,
응, 알았어. 인사하고 안녕 인사해줘라 친구한테.
네.
괜찮아.
안녕.
괜찮아.
음, 조심히 가.
빠빠이.
빠빠이.
음, 네.
네, 안녕하세요.
한창 장난 많고 짓궂을 나이 여섯 살 희준이. 그런 아이를 키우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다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육 년차 아빠라 그런지 웬만한 일에는 당황하지 않고 대처할 줄도 압니다. 보통 오후에 일을 나가 새벽에 퇴근한다는 아빠 강환 씨는 일하랴 아이 키우랴 몸이 두 개라도 모자라지만 그래도 틈이 날 때마다 최선을 다해 희준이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일 가기 전에 어디 가까운 데라도 놀러 가거든요. 뭐 키즈 카페도 가고, 아니면 뭐 블럭 카페도 가고, 아니면 저 밖에 나가서 밥도 같이 먹고. 보통 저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해서 이제 맨날 사진 찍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 기준에서는. 근데 애기는 물론 좋아하긴 한데 장난감 살 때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처음 혼자 아이를 키우게 됐을 때는 막막하기도 하고 주변의 시선도 불편했지만 이제는 오히려 자연스러워졌다는 강환 씨.
저는 사실 그게 못 느껴요. 그냥 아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 있는 입장이고, 이제 예를 들면 친구랑 만났는데 모르는 사람 같이 꼈다. 근데 언니 애 있네? 하면서 어, 어 결혼 언제 했어? 뭐 이렇게 물을, 묻는 경우가 있거든요, 가끔. 그래서 어, 네, 한 이, 삼 년 됐다 하고 얘기하면, 아, 그럼 와이프는 어딘데? 어, 내 이혼했는데? 하면 이렇게 하면 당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그런 걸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부모니까 아빠니까 아이를 키우는 건 당연한 건데 그래도 혼자서 아이를 키운다는 말은 아직도 사람들에게 어색하게 들리나 봅니다.
키우면서요? 사실은 지금은 없어요. 왜냐면 옛날에는 이제, 어, 이제 애, 이제 한부모다 하니까 약간 저도 사실은 당연히 처음 해봤고 조금 낯설기도 했고 그때 당시는 뭐 약간 그런 게 있어. 지금은 사실은 크게 그거를 잘 못 느끼는 것 같아요. 시간이 지나니까 어 맞다, 나 한부모지 하면서 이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옛날처럼 그렇게 뭔가 좀 숨는다 해야 되나? 요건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어 똑같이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은 저마다 태어난 환경도 다르고 성장 조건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언어가 다르기도 하죠. 하지만 그건 다른 것일 뿐 틀린 것은 아닙니다. 가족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엄마 혹은 아빠만 있을 수도 있고 아빠, 엄마가 아닌 할아버지와 할머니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모습이 다르다고 해서 가족이 아닌 것은 결코 아닐 겁니다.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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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멧돼지다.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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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돼지다, 돼지. 돼지다.
아니거든, 멧돼지거든. 꿀, 꿀, 꿀.
멧돼지 본 적 있나?
멧돼지? 응, 히트타요에도.
사회에서?
지금처럼만 행복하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주는 것.
이렇게 닮았.
강환 씨가 희준이에게 바라는 건 그것뿐입니다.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예, 옛날에 한번 자주 병원을 많이 갔었어요. 건강하고 나중에 좀 바란 게 있다. 그러면 약간 운동 쪽? 예, 운동 쪽으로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빠는 언제나 희주, 희주를 도와주고 멋진 타양. 아빠는 용감하고 희주를 지켜주는 멋진 타양이에요.
그런 멋진 아빠 밑에서 티 없이 밝게 자라고 있는 희준이.
여왕들을 지켜주는 타양이에요. 그리고
쑥쑥 자라고 있는 키만큼 정을 나누는 마음도 큽니다.
이제 오늘 아빠랑 장, 사진 찍어 갈 건데 사진 찍어 갈래?
아니, 근데 예쁜 누나는 어떡하고?
예쁜 누나 집에 갈 거야.
왜? 밥 먹고 가길래요?
희준이가 초대해줬잖아, 우리.
근데 우리 집에도 밥 먹고 가길래요? 밥 먹고 가자요.
밥 먹고 가자요.
우리 집에 밥 먹고 가지죠. 우리가 초대했는데.
엄마와 아이 또는 아빠와 아이, 우리가 잘 아는 편부모 가정의 모습인데요. 그런데 피가 섞이지도 않은 엄마와 아이지만 엄연히 가족으로 살아가는 세 사람이 있습니다. 두 아이를 입양해 키우고 있는 비혼모 백지선 씨입니다.
제 가족은 이천십 년에 입양한 첫째 딸과 이천십삼 년에 입양한 둘째 딸, 이렇게 세 명이 함께 살고 있습니다. 둘 다 아기 때 입양해서 어, 첫째 딸은 지금 만 십삼 세, 둘째 딸은 만 십 세입니다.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이십 년간 일하고 지금은 출판사 대표가 된 백지선 씨. 출판 편집자로 일하며 능력을 인정받아온 그녀는 독립적으로 살고 싶었기에 결혼에 대한 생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에 대한 소망을 포기한 건 아니었는데요. 어느 날 더 늦기 전에 아이를 키워야겠다고 다짐한 지선 씨는 결혼을 하지 않고도 아이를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제가 이천팔 년에 비혼도 입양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인터넷을 보다가 우연히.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입양률이 워낙 낮다 보니까 그렇게 법을 바꾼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결혼하지 않은 여성이 아이를 입양하는 일은 그 과정부터 만만치 않았습니다. 부모가 모두 있는 가정보다 검증 절차가 더욱 까다롭기 때문인데요. 경제적 상황도 공개를 해야 하고 심리 상담부터 입양하고자 하는 사람의 원가족까지 인터뷰와 검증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거기다 입양을 보내는 친부모가 입양 가정에 대해 동의를 해야 하는데 아무래도 비혼모이다 보니 입양 동의를 얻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 까다로운 과정과 절차를 거치며 지선 씨는 두 명의 아이를 입양했는데요. 거기엔 또 나름의 이유가 있었다고 하네요.
첫째 입양할 때는 한 육 개월 정도 걸렸는데 둘째는 거의 십 개월이 걸린 것 같아요. 아, 저는 원래부터 두 명을 키우려 생각이었고요. 저는 그 일 대일의 관계는 굉장히 서로한테 너무 의존적이라서 좀 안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 똑같이 입양한 언니랑 동생이 이렇게 두 명이 같이 자라면 이제 서로를 보면서 자기 자신을 객관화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두 명을 생각했죠.
입양 가정의 경우 입양 사실을 아이들에게 언제 말을 해줄 것인지 고민하기 마련인데요. 지선 씨는 처음부터 아이들에게 숨기지 않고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 주었다고 합니다.
그걸 이제 인지할 수밖에 없었던 게 저는 저밖에 없기 때문에 누구나 왜 아빠가 없는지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이혼을 한 건지 뭐 미혼모인지 누구나 궁금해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 아빠가 없는 이유를 설명해 줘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입양을 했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이가 그 유아일 때, 그리고 한 일곱 살, 뭐 초등학교 일 학년 이 정도 나이일 때 그 입양에 대한 좋은 그림책이나 동화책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읽어주면서 이제 객관적으로 입양이라는 게 뭔지를 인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소개를 해줬죠.
아빠가 없어도 입양이 됐다 해도 그 또한 자연스러운 가족의 모습이라고 받아들이게 된 아이들.
애들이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사실 별로 관심이 없어요. 지금 당장 놀고 먹고 하는 게 관심사지, 막 누가 막 엄청나게 차별을 한다든지 이러면은 생각을 하겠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별로 관심이 없고요. 근데 이제 막연하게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 막 입양아에 대해서 되게 막 안 좋은 게 <laughs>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상상을 뭐 하기도 하겠죠. 뭐, 아, 내가 입양아라는 거 알면 애들이 왕따 시키나? 뭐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겠지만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째 같은 경우는. 근데 그런 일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았어요. <laughs> 왜냐면 딴 애들도 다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뭐 그런데 별로 관심이 없어요. 쟤는 아빠가 왜 없지? 쟤는 입양이 뭐지? 막 이런 거에 사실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근데 뭐 청소년기가 되면 뭐 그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정작 해결하기 어려운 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나에게 남편이 없음을, 아이들에게 아빠가 없음을 스스로 증명해야 하는 순간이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그 은행이나 학교 같은 데 제출하는 서류 중에 아빠가 없다는 걸 입증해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은행 같은 데서도 얘의 법적인 보호자는 나밖에 없다. 이거를 입증해야 돼요. 법적인 보호자가 나밖에 없다는 걸 증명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내가 비혼이고 얘는 아빠라는 것 자체가 없는 애라는 걸 이렇게 서류상으로 증명해야 되죠.
결혼으로 엮인 아빠와 엄마가 아닌 그냥 엄마와 아이가 있는 가족이지만 어느 집보다 사랑이 넘친다는 지선 씨네 가족.
저는 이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오를 수 있는 심리적인 지지대가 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떤 믿는 구석이 있을 때 이제 바깥으로 도전할 수가 있잖아요. 뭔가 믿는 구석이 없는 사람은 항상 불안해하면서 전전긍긍하면서 이렇게 마음껏 도전하지 못하잖아요. 어, 그래서 아이들이 어떤 미래의 불확실성에 마음껏 도전하고, 도전했다가 뭐 또 실패하면 뭐 저한테 와서 기댈 수도 있는 거고, 또 잠깐 쉴 때 와서 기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충전을 한 다음에 또 마음껏 도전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심리적인 지지대가 평생 이제 되어주길 바라는 거죠.
비록 모습은 달라도 사랑하고 의지하고 함께 살아가는 마음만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짜 가족이 아닐까요? 엄마와 아빠가 모두 있어야만 온전한 가족이라는 생각은 이제 더 이상 당연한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 생각이 되게 허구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미 우리나라 이혼율이 급증한 게 수십 년이 됐기 때문에 이미 그렇게 엄마 아빠가 완벽하게 단란한 가정은 엄마 아빠가 둘 다 있지 않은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부모 가족이 엄청나게 많은 상황에서 엄마 아빠가 있어야지만 온전한 가정이다. 이거는 되게 비현실적인 거죠. 뭐 옳고 그름을 떠나서 그냥 비현실적인 거고.
티비엔 대구교통방송 추석특집 사 부작 다큐멘터리 우리 가족 이 부 그래도 가족입니다. 내일은 우리 주변에서 가족을 선택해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획 최병윤, 연출 박서영, 김수현, 구성 권지현, 내레이션 공태영, 제작의 티비엔 대구교통방송이었습니다.